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여자배구 외국인 트라이아웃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새 얼굴들의 전쟁이 될 거라던 전망은 무색해졌고 오히려 살아남은 건 낯익은 얼굴들이었는데요. 이천이십오 여자 배구 외국인 트라이아웃 현장에선 뉴페이스들이 고개를 숙인 반면 이미 브이리그에서 검증된 이들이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했죠. 연습 경기 하루 만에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며 구단들의 시선은 단 몇 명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트라이아웃 현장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주목받고 있으며 판도가 왜 이렇게 뒤집힌 것인지 관련 내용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터키의 이스탄불 브이리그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이 열린 체육관에는 익숙한 얼굴들과 새로운 도전자들이 뒤섞여 숨막히는 평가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분위기는 예상과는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사전에 높게 점쳐졌던 뉴페이스들은 의외로 평범한 기량을 보였고 반대로 과거 브이리그를 누볐던 익숙한 이름들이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눈도장을 찍고 있는 것이죠. 이미 지에스칼텍스는 쿠바 특급 지젤 실바와 재계약을 조기에 마무리 지은 상태인데요. 이에 따라 나머지 여섯 개 구단이 외국인 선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인데 연습 경기 이후 확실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통합 우승의 주역이었던 흥국생명의 투쿠브루는 재계약이 유력한 상황인데요. 실전과 실력, 그리고 팀과의 호흡까지 완벽했던 그녀는 재계약이 이미 내정된 것이나 다름없다는 분위기가 현장에서 감지되고 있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도 마찬가지인데요. 지난 시즌 득점 이 위를 기록했던 빅토리아 덴착은 강력한 재계약 후보입니다. 탄탄한 공격력, 안정적인 리시브, 그리고 한국 무대에 적응 완료한 플레이 스타일까지 아이비케이에게 빅토리아는 가장 리스크가 적은 카드이며 이 역시 내부적으로는 결론이 난 분위기죠. 이렇게 두 명의 재계약이 유력하고 실바는 이미 계약이 체결된 상황에서 나머지 네 구단의 시선은 크게 세 부류로 압축되고 있는데요. 첫째는 지난 시즌 활약했던 검증된 선수들. 둘째는 브이리그 복귀를 노리는 경험자들. 셋째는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두각을 나타낸 완전 신예입니다. 첫 번째 기존 그룹에 속하는 선수로는 단연 현대건설의 모마와 한국도로 공사의 니콜로바가 있는데요. 모마는 지난 시즌 중반부터 기복이 있었지만 전체적인 파워와 팀 기여도 면에서 여전히 매력적인 카드죠. 특히 현대건설은 큰 틀의 팀 전술을 바꾸기보다는 익숙한 자원과의 조율을 선호하는 성향이 강해 모마를 다시 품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니콜로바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도로공사는 지난 시즌 후반부터 선수 기용에 변화를 주며 니콜로바의 공격 패턴에 맞춘 전술을 구사했죠. 리시브에 약점이 있지만 강력한 백어택과 서브 능력은 여전히 리그 상위권입니다.
무엇보다 익숙한 불안이 새로운 불확실성보다 낫다는 보수적인 판단이 니콜로바를 다시 부를 가능성을 높이고 있죠. 두 번째, 브이리그 복귀 그룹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름은 단연 레베카 라담입니다.
과거 아이비케에서 활약했던 그녀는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특히 진심이 담긴 인터뷰와 눈에 띄는 체력 향상, 푸에르토리코 리그 엠브이피라는 타이틀을 무기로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죠. 특히 그녀는 작은 촛불이 큰 불이 되어 돌아왔다는 상징적인 발언으로 한국 팬들의 감성을 자극했으며 트라이아웃 현장에 있던 구단 관계자들도 진지하게 그녀의 컨디션을 재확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또 한 명의 주목받는 복귀 도전자가 있는데요. 미국 메이저 리그 전설 랜디 존슨의 딸 윌로우 존슨이죠. 작년 흥국생명에서 교체 외국인 선수로 잠시 활약했던 그녀는 뛰어난 신체 조건과 단단한 파워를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적응 기간 부족과 제한된 출장으로 큰 인상을 남기지 못했지만 이번 트라이아웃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차분한 모습을 보여주며 평가단의 주목을 받고 있죠. 마지막 그룹, 즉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두각을 나타낸 진짜 뉴페이스는 단 한 명인데요. 바로 엘리사 자네티입니다. 이탈리아 출신의 아포짓 스파이커인 자네티는 현장 평가에서 무려 두 개 구단으로부터 일 순위 평가를 받았죠. 탄탄한 기본기, 빠른 적응력, 그리고 유럽 출신 특유의 기술적인 세련됨이 돋보이며 무엇보다도 공격 성공률이 높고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지지 않는 클러치 성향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강팀 중심의 상위권 구단들이 특히 눈여겨보고 있는 자원입니다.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각 구단의 외국인 선수를 보는 기준이 과거와 비교해 더욱 보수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일부 관계자들은 모험을 할 여유가 없다는 말을 공공연히 언급하며 리스크보다 안정감을 택하는 구단 운영 전략의 변화를 시사하고 있죠. 이는 리그 전반의 흐름이 즉시 전력감 위주로 흐르고 있음을 의미하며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기간의 성과가 우선시되는 분위기를 반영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의 리그 적응 여부가 성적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면서 새 얼굴의 신선함보다는 검증된 실력과 리스크 최소화가 구단들의 핵심 기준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또한 이번 트라이아웃은 선수 개인에게도 하나의 이력 관리의 장이 되고 있는데요. 과거처럼 단순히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함과 팀워크, 커뮤니케이션 능력 등 다양한 요소가 평가 대상에 포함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한국 리그의 문화적 특성과 팬들의 응원 문화, 팀 조직력 중시 분위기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라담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발언과 같은 정서적 어필은 이제 더 이상 감정적인 요소가 아니라 하나의 전략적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트라이아웃이 단순한 기량 확인을 넘어 일종의 심리전과 정보전 양상으로까지 확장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일부 구단은 눈여겨본 선수를 드러내지 않기 위해 의도적으로 관심 없는 듯한 태도를 취하고 있으며, 한편에서는 특정 선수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정보를 흘려 타구단의 선택을 교란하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 순번이 유력한 하위권 팀들은 드래프트 전략을 극도로 비공개로 유지하며 후순위 구단들에게 혼선을 주는데 주력하고 있죠. 트라이아웃 현장의 선수들도 이러한 분위기를 예의 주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경기력 외에도 자신이 어느 구단의 눈에 들었는지 혹은 누구와 경쟁 구도에 놓여 있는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심지어 일부 선수는 동료 선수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반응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트라이아웃은 단순한 실력 발표회가 아니라 치열한 심리 싸움이 교차하는 진검 승부의 무대가 되고 있는 셈이죠. 이제 선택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는 구일 트라이아웃 드래프트에서 여자부 지명은 오후 두 시로 예정되어 있으며 각 구단은 제한된 구슬수를 바탕으로 전략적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구단 간 눈치 싸움은 이미 시작됐으며 최종적으로 누가 선택을 받을지는 드래프트 직전까지 철저히 비밀에 붙여질 전망이죠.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여자배구 외국인 트라이아웃은 당초 전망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뉴페이스들이 주목받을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결국 살아남는 건 검증된 선수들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에스 실바와의 계약 체결, 투쿠, 빅토리아 재계약 유력, 여기에 모마, 니콜로바, 라담 윌로우, 자네티까지 총 다섯 명이 실질적인 최종 후보군으로 좁혀졌다는 점에서 이번 드래프트는 사실상 이들 다섯 명의 쟁탈전이 될 가능성이 크죠. 과연 다시 한번 익숙한 이름들이 브이리그를 지배할지, 아니면 유일한 신예 자네티가 반란을 일으킬 수 있을지. 정답은 이제 단 하루 앞으로 다가온 구일 드래프트 현장에서 공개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